자, 우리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HJ중공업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9.5% 자, 이런 상승세를 장중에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요 HJ중공업이라는 회사 보시게 되면은 최근에 자, 여기서 주가가 내려가고 있었던 하락폭을 확실하게 돌려 세우면서 그대로 이제 바닥을 잡고 주가가 반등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줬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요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돌파가 됐기 때문에 추세를 확실하게 돌려 세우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겠고, 그럼 이제 HJ중공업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 부분 오늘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분석을 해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먼저 부탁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HJ중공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은 지금 HJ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여기서 추세를 전환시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첫 추세가 전환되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질 때는요, 요 추세의 전환에 이제 어느 정도의 기간 동안 그리고 어느 정도의 유지력이 있는가, 이런 거를 우리가 먼저 좀 판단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쵸? 왜냐하면 추세가 여러분들 돌파가 됐다라고 해도요, 요 추세 상승을 이어갈 만한 유지력 자체가 되게 짧다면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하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HJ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어찌됐든 이렇게 지금 추세가 돌파가 된 이슈가 무엇인가라는 걸 좀 따져봤을 때는 아무래도 이거죠. 자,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한미가 협력을 해서요. 자, 지금 이제 미국의 이런 MRO 사업을 우리나라에서 진행을 한다라는 이런 모멘텀이 아직까지 시장에서 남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내년에는 우리나라가 정말 이제 미국과 정말 협력을 해서 우리가 MRO 사업을 아시아 최초로 이제 따낼 수 있다라는 이런 전망들이 또 나와주다 보니까 자, 지금 HJ중공업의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 자, 이제 잠수함 등을 비롯한 이런 특수선 등을 건조를 하고요. 게다가 이제 MRO 사업까지도 진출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던 회사가 HJ중공업인데, 아무래도 미 해군사령부에서 이 회사를 실질적으로 이제 실사를 왔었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 회사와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과연 그럼 이제 이런 마스가 프로젝트가 자, 이제 HJ중공업이라는 회사에 어느 정도의 모멘텀을 확실하게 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요, 일단 지금 HJ중공업 등을 비롯한 우리나라 이런 조선업 관련 회사들은요, 원래 마스가 프로젝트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미국에 가서 배를 건조한다라고 했으니 그에 따라서 수익성 자체가 좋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있었단 말이에요. 왜냐? 미국 사람들의 여러분들 평균 1인당 GDP는요 85,000달러입니다. 이거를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은 이제 연봉이 1억 2천이라는 소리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현재 평균 1인당 GDP가 36,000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인건비가 벌써 2배 이상 차이가 나는데, 사실 이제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조선업을 지금 영위하고 있는 이런 회사들 영업이익률 다 보세요. 5% 조금 넘나? 이제 지금이야 조선업 슈퍼사이클이니까 10%가 넘는 거지.
예전에 5%도 안 됐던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미국에서 이 사업을 우리가 영위를 한다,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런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고 진행을 했을 때는요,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이 엔지니어로서 고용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일자리도 창출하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나라 회사들은 수익이 남는 그런 구조를 가져가게 되겠죠. 게다가 마스카 프로젝트에 이제 투자되는 이런 돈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미국은요, 여러분들 조선업이 다 망가졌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제대로 된 엔지니어 그리고 제대로 된 지식인이 없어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이제 제대로 된 엔지니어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투자처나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할 때 우리나라가 먼저 이런 걸 결정을 한다라고 이제 예전에 양해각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예요? 결과적으로 내년부터 이제 MRO 사업 등을 비롯해서 이런 여러 특수선 등을 이제 건조하는 이런 사업이 진행이 되면은 HJ중공업의 여기에서 굉장히 크게 수혜를 받고 굉장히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만들어진다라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HJ중공업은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아, 이제 내년부터 확실하게 수익성이 좋아지는 것들을 지금 먼저 선반영을 시키고 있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HJ중공업이라는 회사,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이제 추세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들이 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로 인해서 HJ중공업의 주가는 여기서 좀 더 장기적으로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라인에서 우리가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지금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앞으로 HJ중공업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대신 그 전에 12월 2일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자, 요런 것들을 살펴보고 이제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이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자, 이렇게 마이너스 한 0.4% 정도로 움직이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겠구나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러한 종목이기도 한데요. 자, 이제 사실 저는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먼저 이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이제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요걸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은, 자, 보시다시피 12월 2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자, 12월 2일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요 테크엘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이제 수익을 크게 보셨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린 게 아니잖아요. 보시면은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종목을 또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면은 12월 1일 어제죠. 자, 보시다시피 월요일입니다. 자, 제가 요 앱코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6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앱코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시면, 자, 어제 장 초반에 0.5%로 시작을 했다가, 자, 상한가를 한번 터치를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제 어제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얻어 가셨어요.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수익을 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여러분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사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항상 업로드를 할 때마다 좋아요 버튼도 많이들 눌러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고 하다 보니까, 자, 제가 이런 걸 볼 때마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어떤 식으로 하나라도 더 도움을 드릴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아, 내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 쪽에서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이런 단타 종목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요 텔레그램방을 여러분들 같이 보시게 되면요. 자, 이렇게 최명숙님께서 또 11시 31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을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로 이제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자, 그룹에 추가를 딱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최명숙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요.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나도 그럼 진짜 이 텔레그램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 요번에 텔레그램방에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 정말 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단타 종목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HJ중공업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HJ중공업이라는 회사, 자, 지금 여기에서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잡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HJ중공업이라는 회사는 우리가 뭘 생각을 해야 되는 거다? 이제 여기서 저점을 확실하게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요 HJ중공업이라는 회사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거에 뭐가 있는 거냐면, 일단 지금 HJ중공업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쌍바닥이 형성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쌍바닥이 형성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과정이, 자, 지금 어찌됐든 요 앞에는 전저점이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 앞에 24,200원이 강한 저항대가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HJ중공업이라는 회사가 오늘 상승이 막 나왔다고 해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온다, 이렇게는 생각을 할 수 없어요. 왜냐? 아까 말씀드렸던 게 24,250원이 강한 저항대가 되기 때문에 일단 요 앞에는 저항대를 먼저 소화를 시켜놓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왔으면 나왔지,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은 거의 안 나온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렇다라는 거는 어쨌든 HJ중공업이 여기에서 바로 이제 또다시 눌림목을 한번 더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 그 과정에서 당연히 음봉 눌림목이 나오게 되겠죠. 그럼 이 음봉 눌림목 우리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제가 요 HJ중공업이라는 회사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HJ중공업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요 HJ중공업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올려놓고 있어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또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HJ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HJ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HJ중공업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HJ중공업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요, 정말 요즘 시장에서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